이렇게 상대가 그 E 쓸 때 그럼 같이 E 돌려주시면 돼요.
자르반 아래긴 한데.
제발 승전보. 와, 진짜 실수했는데 다행이다.
아, 이 자식들아, 이씨!
<laughs> Bottom 또 죽었어. 렝가도 이쯤 하면 질리시는군요. 질린다기보다는 좀 다른 챔피언 연습해가지고 다음 시즌에 렝가가 밴이 되었을 때 다른 챔피언도 좀 쓸 수 있을 만큼 할 것 같아요. 어쨌든 이렇게 상대가 평타 기반인 챔피언 있으면 잭스가 좋고, 일단 카밀 카운터가 애초에 잭스라서 이렇게 픽했습니다.
내가 할 말은 아니다. 자르반 그 동선 탄다. <laughs>
그 동선이에요. 또 삼 렙 갱 와요 그거?
이렙갱이요.
이 렙 갱이에요? 미치겠네. 그 동선이면 또 올 때 됐는데 이제? 왜 저희 정글은 그 동선 아니죠요?
그 동선 실패하면 망한다니까요, 게임.
오, 내가 알기로 잭스가 이기는 구간이 육 레벨부터 무조건 이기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 전까지 더블유 견제가 너무 빡세네. 이런 식으로 잭스가 되게 유리합니다. 가는 중.
오실래요?
가는 중. 잡으신 것 같은데? 뭐야? 이거 다이브 보실래요?
오케이, 자르반.
피 채워가지고 오실 수 있나?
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.
채워서.
아, 오셔도 될 것 같기도 하고.
기대를 저버리지 않는 우리 킹타. 먼저 맞아주셔야 돼요.
오케이, 오케이.
큐 쿨타임 팔 초.
갈게요 그냥. 제발. 오케이. 이거지 이거지. 역시 롤은 정글 게임이지.
이거 봐요. 탑 동선 밟으니까 또 킹턴 하잖아.
<laughs>
<laughs> 아, 정신 나갈.
아, 어떻게 근데 bottom 맨날 져? 맨날 지는 것도 신기하다. 이렇게 상대가 그 E 쓸 때 그럼 같이 E 돌려주시면 돼요.
자르반 아래긴 한데.
제발 승전보. 와, 진짜 실수했는데 다행이다.
아, 이 자식들아, 이씨!
<laughs> Bottom 또 죽었어. 아, 근데 이렇게 프리징 하면은 안 올 수밖에 없긴 한데 더블유 farming이라도 하려고 와야지. 그치. E 끊어버리고.
자르반이 좀 급하긴 했어요. 근데 어차피 자르반이 이큐 맞췄어도 저 플래시 쓸, 쓸 거라서.
오케이, 이러면 집 보냈죠. 집 보내는 것만 해도 이득이라. 여기서 계속 그냥 보이면은 이제부터 그냥 막 싸워도 이겨요. 끊고. 대포는 먹어야지 친구야. 대포 안 먹어? 그치.
오케이, 이러면 집 보냈죠. 렝가였으면 잡긴 했는데 뭐 이걸 집 안 갔어? 아, 세나 뭔데? <laughs> 아니, 세나, 세나의 궁을 생각을 못했네.
Bottom 게임.
무슨 일이야, 뭐야.
저 있어요, 뒤에.
오케이, 특히 아래쪽이다.
트페 아래.
오케이, 이거 밀게요. 그러면 알아서 잡으셔도 돼요. 저도 뛰어가고 있긴 한데
기력이 없어요.
점멸 쓰기 너무 아까운데. 아, 못 잡나 저걸? 나이스.
방후 삼 초.
막아주고. 이걸 잡으시네. 이거 사이드 좀 밀면 안 돼요?
미세요?
텔 타야 되나?
근데 밀면 욕먹힐 것 같아요.
오, 탔어요. 오긴 왔는데 세나? 플래시 뺐고.
진짜 세죠, 지금.
와, 우리 팀 되게 너무 잘해준다. 이런 거 플래시 막 쓰시면 안 됩니다. <clears throat>
트페, 트페, 트페.
트페 잡아주세요. 트페 너무 마음에 안 들어요. 계속 사이드 가시면 돼요. 솔직히 잭스 지금 막을 사람 없어서. 무한 사이드. 나이스. 너무 좋아.
저 비열한, 어? 사기꾼 놈 저거.
이러면 사 대 사니까 나는 사이드 밀면 되니, 되겠다.
가자, 우리 하나. 공조! 궁 쏴! 충격파!
아. 오.
충격파, 이 자식아!
뭐야. <laughs> 나 게임이 터졌는데 이거는? 나이스. 그렇게 막 어렵지도 않고 무빙 이런 게 좀 중요한 것 같아요. 무슨 챔프를 하든. 경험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.
좆됐다, 좆됐. 선생님! 아!
잠깐만. 이거 아닌데. 왜 우리 팀 우레나가 top이었구나.
이게 또 이런 거 본캐에서는 못하니까 이런 데에서 즐겨둬야 돼요.
그것도 맞죠. <laughs> 그런 여기서 이런 데서 하는 게 맞죠.
본캐에서 이렇게 갔다가, 아, 갔다가는 이제 데스노트에 적힌다니까요.
피점 진짜 올라온다니까요.
여기 다이아 구간입니다. 저 솔바론 하려고요.
오, 솔바론이 돼요? 그냥 저 억제기 밀게요, bottom.
원래 나 없어도 이길 것 같은데 근데 우리 팀 다 잘해, 잘 커가지고. 캐틀 죽었다. 그냥 우직하게 밀면 됩니다. 잭스 관리는 이거밖에 없어 솔직히. 사이드 가서 우직하게. 텔포도 없으니까 어차피 이게 맞아. 우리 팀 믿고 하는 게 맞아요. 게임 끝났죠? 끝난 것 같은데? 아니 어디서 지진 났는데? 게임 끝나. <laughs> 이렇게 우직하게 밀어주시면 됩니다. 저 뭐야 저거. 끝난 것 같은데? 한번 살려줘. 왜 그러냐. 나이스. 아 뭐야 끝났어. <laughs> 이렇게 마무리. 이걸 살면서 끝났죠.